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사우디의 딜리버리 시작을 알리는 기사가요, 사우디 언론에서 소식을 전달해 주었는데요. 사우디에서의 가격이 궁금했던 것이 아니었습니까? 사우디 가격은 44만 리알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한화로 따져보니까요, 1억 5,290만 원가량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유럽권에서는 대략 1억 7천만 원 정도 하는데 유럽보다 더 싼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앞으로 사우디에서 생산이 된다면 세금이 어느 정도 면제가 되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는요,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사우디 10만 대 선주문권 이외에도요, 사우디 언론 독점 인터뷰에서 루시드 EV 차량이 많은 수요를 목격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천 건이 예약이 되어 있다고 언급을 하면서 몇 달 안에는 수백 건의 주문 배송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사우디에서 돈이 어디 있어서 고가 차량을 사냐는 소수 의견들이 있었는데요. 보십시오. 수천 건, 수천 건 예약이라 합니다. 파이샬 슐탄이 말하길요, 고급 자동차를 제공하는 최초의 회사 중 하나이기 때문에 왕국의 고객들이 자동차의 이제 디자인, 기술, 그리고 효율성에 관심을 갖고 있고 고급 제품에 대한 감탄도 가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사실 사우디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정말 궁금했는데요. 이번을 계기로 확실히 알았습니다. 또한 매주 화물선이 있기 때문에 애리조나주에서 사우디까지 수백 대의 차량이 선적이 되고요. 수천 대의 차량을 딜리버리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선적의 수에 달려 있다고 하는데요. 루시드 측에서는 선적을 빨리 빌려서 사우디로 에어 차량을 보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베러스 워크샵에서 보았던 phase 2 주차장 차량, 사우디 물량이 확실해 보입니다. 그리고 다른 임원진과는 다르게 파이샬 슐탄, 정말 일을 잘해주고 있다는 느낌을 상당히 받고 있고요. 그리고 2023년 3분기 또는 4분기 사이에 사우디 팩토리가 가동 준비가 될 것이라 밝히면서요. 차량 수령 시간을 단축시키고 연말까지 공급을 늘리는 것을 목표로 조립 공정을 용이하게 할 것이다 말을 하면서 사우디에서의 희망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파이샬 슐탄 팬까지 되겠는데요. 진짜로 7, 8, 9 딜리버리 숫자가 많을 것이다 라는 말을 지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런 것이 이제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야 하는데요. 반영이 안 된다면 시간은 다소 걸리겠지만 생산량과 딜리버리 수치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 한 장으로 모든 것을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합성은 아닌 것 같고요. 일본의 에어 차량이 딜리버리가 된 것일까요? 미국 내에 있는 일본 거리에서 포착이 된 것일까요? 정확히는 알 수는 없겠는데요. 일본으로 딜리버리가 되었는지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부터 좋은 내용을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기분이 정말 좋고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